안녕하세요. 수련원 한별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레스큐튜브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구명환과 드로우백 사용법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배울 레스큐튜브는 지금까지 배운 구조장비와 달리 익수자에게 가까운 거리에서 도움을 줄 때 사용하는 구조장비입니다.
익수자 발견! 여기 사람이 빠져 있습니다! 이거 받으세요! 받으세요! 꽉 잡으세요! 시작하세요! 시작하세요! 이거 꽉 잡으세요! 꽉 잡으세요! 잡으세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 수영을 잘한다 해도 전문적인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이라면 직접 들어가 구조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물에 직접 들어가 익수자를 구조하기보다는 주변의 물건을 이용하여 건네주거나 던져주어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생활 속 물품을 활용한 구조용품 사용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